안녕하십니까, 작두인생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배민원, 배민라이더스 시작한 지, 어, 근 육 개월? 육 개월 정도 됐는데, 그동안 해보고 싶은 게 뭐 몇 가지 있었는데, 그 중에 한 가지가 제가 배민 육십 배차, 육십 콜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갖고 시월 달에 제가 뭐 풀 근무 도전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때도 육십 배차를 아침 아홉 시 땡부터 밤 열두 시 넘도록까지 했는데 육십 배차를 한 번도 못했어요. 근데 오늘 제가 드디어 그 육십 콜을 성공을 했습니다. 아침에 이제 비마트 시작해서 약간 좀 잘 풀린다 싶어가지고 계속 도전을 하다가 지금 딱 포기를 몇 번 했었죠. 그러다가 오늘 지금 풀린다 싶어가지고 그냥 한번 밀어붙여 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드디어 성공을 했어요. 근데 이 육십 배차가 지금 제가 처음은 아니고, 대전에서 처음은 아니고, 이제 계속 제가 도전을 한다고 해가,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해가지고 아는 사람들이 같이 도전을 좀 몇 명이 좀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성공을 한 사람이 있어요. 이 첫 번째로 성공한 사람인데, 어, 일반 대행에서 하다가 지금 배민 온으로 갈아탄 지 한 십 일도 안 된 사람인데, 안 된 분인데, 이분이 이제 제 대신 계속 도전을 한다고 해가다가 그냥 해버리더라고요. 근데 이분은 이제 약간 뭐냐면은 육십 건은 했는데 삼십이 안 됐어요. 돈이 이십구만 원. 근데 대신에 왜 이, 이분은 대단한 거냐면은 시간을 아홉 시부터 안 하고 내가 알기로는 한 뭐 열 시 넘어서 열한 시 가차워서 시작을 했, 했는데 육십 건을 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일반 대행 하시는 분들이 확실히 좀 배민 하시는 보다는 저거는 좀 빠르긴 빨라요. 배민은 왜 그러냐면은 느긋함이 몸에 배 있어가지고 뭐 이제 하나씩 가니까는 그런 게 좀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하는데, 일반 대행은 하시던 분들은 그 전에 이제 빨리빨리 하던 그런 습성이 있어가지고 좀 빠른가 봐요. 우리 일반 저기 배민원만 꾸준히 하는 사람보다는. 그래서 이분이 이제 최초로 성공을 했, 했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이분 육십 건 성공한 날 제가 이제 맛있는 거 사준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
그리고 이제 또 성공한 분, 이분이 이제 아까 그 일반 대행 한 사람하고 두, 두, 두 분이 이제 나이가 동갑이라 둘이 이제 친구처럼 지내는데, 이분은 한 지금 벌써 두 달 됐나? 배민원 시작한 지. 이분도 저랑 같이 몇 번 도전을 하려다가 안, 하-, 안 하다가, 이분은 더 또 대단한 게 평일날 콜 없다고 사람들 막 저간 날 이 육십이 건을 어영부영 몰래 그냥 때려버렸더라고요. 그리고 이분도 이제 가격도 어마어마해요. 육십이 건인데 삼십사만 사천 원. 야, 그 단가까지 맞아가면서 제가 육십 건 넘긴다는 게 어마어마한 일인데 이분이 성공을 했어요. 두 번째로. 아무튼 엄청 열심히, 이분도 쉽게 말해서 아홉 시 땡 하고 밥도 안 먹고 그냥 밤 열두 시 저때까지 그냥 마감할 때까지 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육십이 건에 삼십사만 사천 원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바로 이제 이, 삼 일 지나, 지나서 저는 이제 토요일 날 저걸 했죠. 토요일 날 좀 된다 싶으니까 그냥 밀어붙여 가지고 그냥 육십이 건 아침 진짜 밥 먹고, 아니 아홉 시 비마트 땡 시작하자마자 해가지고 밤 열두 시까지 밥 한 끼도 안 먹고 진짜 했어요. 뭐 밥 먹을 시간도 없을 정도로. 이게 이 육십 회차가 왜 어렵냐면은 약간 좀, 물론 뭐 비마트만, 비마트 짧게 짧게 끊어가고 음식도 짧게 짧게 끊어가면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은 단가가 삼십이 안 나와버리니까는, 배민은 원래 기본 단가, 객단가가 최소 오천 원 정도는 나와줘야 되거든요. 이게 우리 배민원 하시는 분들은 한 오늘 이십, 이십 건 했다 싶으면은 한 십만 원 보면 돼요. 근데 거기에서 보통 좀 더 세죠. 피크타임만 타시는 분들은. 피크타임만 타시는 분들은 막 스무 건 했다 하면 한 십이, 삼만 원 정도 되고 그런 상황이에요, 배민은. 근데 이제 하루 종일 타면은 피크타임 아닌 일반 뭐 두세 시 때, 두, 두 시, 세 시, 네 시 그때는 단가가 뭐 쓰레기예요. 똥, 똥 완전히. 그래서 그때는 돈을 계속 해야 이제 돈은 쌓이니까는 그때 싸구려 했다가 이제 피크타임 때 맞춰주고 그러면은 평균 단가가 한 오천 원 그런 식으로 맞춰지더라고요, 배민은. 근데 이 육십 회차가 뭐 이제 의미를 안 두는 분은 별 뭐 저거 하겠지만은 저는 이거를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게, 이게 일반 대행 한 백에서 백십 건 정도 하는 분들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금액도 그러고 그 정도 시, 시간도 그러고. 근데 일반 대행 뭐 백 콜 이거 하신 분들 거의 내가 봤을 때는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일반 대행에서도 뭐 그런 식으로 재미로 도전한 분들이 있을 건데, 배민원에서도 이제 저, 저 아는 사람들이 이제 제가 이거를 한번 도전한다고 해서 여러 분이서 도전을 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마음 먹으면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이게 그렇게 생각대로 안 됩니다, 진짜. 일단 육십 배차를 도전을 안 해본 사람들은 그 의미를 잘 몰라요. 그래서 이게 아무튼간 대단하다는 거. 이 육십 건. 그리고 여러분들도 좀 한 번씩 도전해보면은 재미도 있고, 근데 뭐 위험을 무릅쓰고 가면서, 하면서까지 하면 안 되겠죠. 그런 의미에서 그냥 한번 영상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대전 배민원 하시, 하시는 분 중에서 육십 콜 때린 사람은 세 명밖에 없는 걸로. 그리고 뭐 나도 육십 골 했다 하신 분이 있으면은 어, 뭐 댓글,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되고요. 육십이 건. 저는 이제 삼십이만 이천오백 원 육십이 건에 이거 한 겁니다. 지금 십이월이라 좀 바빠가지고 제가 영상 만들 시간도 없고 그래가지고 지금, 지금도 열두 시 넘어서 한 시간 넘어가지고 빨리 자고 내일 또 일해야 되기 때문에 뭐 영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쩐지도 모르겠어요. 좀 신경을 영상에도 신경을 써야 되는데 그냥 대충 만들었습니다. 그냥 이런 것도 있다 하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걸로 좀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